안녕하세요. 분당 그린섬 김그리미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 개체표현 시간에는요, 한양대 문제은행에서 지금 출제되어 있는 투명 플라스틱 공병이랑 그리고 녹차 티백 이용해가지고 주제부 간단 구성해서 개체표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질감 같은 경우에는요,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 색상의 느낌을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세련돼 보입니다. 공병 뚜껑 같은 경우에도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밝은 면에서도 제가 지금 좀 어두운 듯한 색감으로 먼저 그냥 처음부터 진행을 하고 있죠. 어두운 면을 칠할 때는요, 그냥 처음부터 포스터 칼라 블랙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단번에 어둠 세게 올려주시는 것이 팁입니다. 여기에서도 너무 중간 톤을 먼저 깔아놓고 또 블랙을 올리고 올리고 굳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좀 깨끗하게 오히려 좀 선명한 느낌으로 그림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그냥 처음부터 세게 블랙을 좀 올릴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플라스틱 질감은 아무래도 조금 반짝인다라는 광택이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반사광 부분에서 중간색을 너무 꽉 채운다기보다는 어, 가볍게 좀 밝은 듯한 느낌으로 빼서 광택에 대한 느낌을 강조를 해주는 편입니다. 반드시 아웃라인은 한번 잡았다 풀었다 해가지고 형태를 마무리를 지어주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 안쪽에 어두운 톤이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자칫 형태가 좀 날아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원기둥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방향으로 지금 선 한 번씩 넣어주고 있죠. 돌아간다라는 어떤 그 물체의 방향성을 한 번씩 붓질로 설명을 해주시면은 멀리서 봤을 때도 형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유의 형태가 더 정확하게 설명이 되기 때문에 효과적인 팁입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몸체 그 주둥이 부분을 처음부터 이제 역방향 방향으로 이제 터치를 넣어줬죠. 타원의 형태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가 또 중요한 부분이 장축이랑 단축이잖아요. 반드시 이제 장축이랑 단축 주변에서부터 먼저 톤을 이제 칠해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케치할 때도 마찬가지고 채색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형태와 덩어리를 어떤 식으로 더 보완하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이제 채색 묘사가 들어가야지, 예쁘게 그리는 거에 대한 현혹이 되면은 자칫 그림이 이제 기본적인 형태와 덩어리를 잃게 되고 산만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물체를 물체답게 만드는 어떤 형태, 그 꼭지점, 그리고 꺾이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이제 체크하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꺾이는 부분에서 지금 어둠을 이제 잡아주고 있죠. 투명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밝은 톤, 뭐 중간 톤을 너무 많이 이렇게 칠한다라기보다는 어둠이 생기는 부분을 찾아서 어두운 톤을 바로 이제 만들어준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이제 주변에 있는 색을 반짝이는 광택 물체 주변에다 한 번씩 묻혀주시면은 색깔끼리의 관계도 더 쫀쫀해집니다. 지금 주둥이 부분에서도 처음에 단축 그리고 장축 부분에서 짧은 터치 이용을 해가지고 묘사의 밀도를 올려주고 있죠. 어, 그런데 너무 이제 넓은 면으로 톤을 칠하듯이 그냥 붓질이 넓게만 들어가게 되면은 또 새까맣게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작게 면의 모양을 아예 좀 이렇게 쪼개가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들이 학생들이 많이 고민하는 게 물체를 칠할 때 너무 그 붓터치와 붓터치를 경계지지 않고 깨끗하게 서로 이렇게 풀어내려고 하는 그 그라데이션이라는 거에 너무 집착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근데 투명한 플라스틱이나 뭐 그런 거 칠할 때는 터치와 터치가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너무 깨끗하게 그라데이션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티백이나 종이 질감 같이 아주 가벼운 소재들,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운 애들은 한 번에 완성한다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완성 톤, 어두운 톤을 얼마만큼 처음부터 과감하게 찍어서 올릴 것이냐에 대한 것들을 꼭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완성 톤을 처음부터 과감하게 찍어주지 못하면은 그냥 중간 톤이 은은하게 비슷비슷한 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채도는 떨어지고 터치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선명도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완성에 필요한 그 어둠이 강하게 찍혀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림이 완성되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물체가 오히려 좀 탁하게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죠. 어둠은 무조건 과감하게 일단 세피아 인디고급으로 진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어디서 찍어줄 거냐가 좀 중요한데요. 되게 간단합니다. 물체와 물체가 겹치는 부분이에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진한 톤을 이용해서 어둠을 먼저 꽉 찍어주시는 게 단번에 깨끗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좀 팁입니다. 이런 식으로 티백, 종이 포장지 같은 경우에도 터치를 넣으면서 구김을 일부러 설정을 해줘야지만 그 종이가 구겨지면서 어둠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딱 그 각지는 부분에 하이라이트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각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인 거겠죠.
어, 일부러 각을 만들어 주세요. 종이 질감을 하실 때는 일부러 구겨진다라는 걸 연출을 해서 그 각지는 부분에 조금 어둠을 어, 올려주시고, 특히 그런데 이제 종이 질감 같은 경우에는 어, 얘네들이 구겨질 때 굉장히 날카롭게 구겨지잖아요. 그 각지는 부분이 굉장히 좀 예리하기 때문에 붓끝을 바짝 세우시고 물기 줄이셔가지고 좀 날카롭게 예민하게 삼각형 모양으로 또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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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붓질을 이용을 해서 그냥 툭툭 구겨지는 모양을 좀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좀 어렵다 싶으면은 그냥 살짝 색감을 발라놓고 나서 색연필 뾰족하게 깎아서 이제 묘사해 주셔도 되고요. 하이라이트 찍을 때도 지금 모서리가 둥근 형태와 각진 형태에 따라서 찍어주는 모양이 좀 다르죠. 얘네들은 지금 뚜껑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화이트를 찍어줄 때도 화이트가 마무리되는 모양이 끝부분이 약간 동그란 모양이다 라고 하면은 티백이나 색 종이 부분에서는 좀 날카롭게 아주 직선 형태로 예리하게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색연필로 항상 마지막에 아웃라인 잡았다 풀었다 형태 실루엣 정리 꼭 해주시고요. 비어있는 부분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볍게 색깔 한 번씩 넣으면서 톤 한 번씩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색연필로 아웃라인 정리를 할 때 어, 주의하실 점은요, 학생들이 뭐 그냥 너무 가벼운 터치로만 그냥 슬슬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자칫 잘못하면은 발색이 떨어지면서 오히려 좀 텁텁한 느낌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되게 손가락에 힘을 꽉 주고 어, 좀 진한데 싶은 느낌으로 묘사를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냥 그 슬슬 하지 마시고요. 손가락에 힘을 꽉 준 다음에 어, 물체, 어, 그 소재가 가지고 있는 색감의 느낌을 색연필로 좀 정확하게 발색을 한다라는 느낌으로 좀 진하게 꽉꽉 잡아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개체표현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세 가지만 짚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투명체와 검정색 물체의 명확한 명도 대비를 생각하면서 어둠의 정도를 조절해가면서 칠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검정색 물체를 칠할 때는 검정색 물체의 밝고 중간 어둠을 너무 생각하기보다는 까만색이라는 고유색을 그대로 살려서 칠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히 우리 학생들이 종이질감 같은 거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오히려 표현하려고 하면 할수록 많이 어두워지고 탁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종이가 찢어진 부분이나 앞쪽에서 살짝 구겨짐을 연출을 해가지고 간단한 붓터치 또는 색연필 묘사로 묘사거리를 찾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해 주시면서요. 우리 학생들 조금 진행하는데 어려운 개체 표현 어, 이런 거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